실크로드로 가면 될까요? 한 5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. 네, 바로 가겠습니다. 네, 수박입니다. 고척동 가게에서 오늘 일 끝나고요. 안양으로 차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그 광교 가는 콜이 뜨는 거예요. 광교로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시민들의 추억을 만약 그날 밤
우싸, 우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광교에 도착했고요. 아, 첫 콜 좋은 콜 잘 탔죠. 여기 지금 광교 먹자거든요. 여기 일단은 마포자이 2차가 떠 있네요. 저기 마포자이 2차. 어우, 1시간 걸리네. 어우, 많이 걸리네. 성남 수내. 자, 네. 청주. 야탑 가즈야.
아, 이렇게 로비로 오시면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. 야탑 35,000원 주길래 잡았고요. 야탑이 또 콜지니까 야탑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
잠금 장치가 잠겼습니다.
네. 조심히 가세요. 네, 수박입니다. 지금 야탑에 도착했고요. 이걸 또 써볼게요. 오늘 금요일이라 저는 일요일날, 토요일날, 일요일날 쉬니까 후단 다 써야겠죠? 자, 그러면은 세 번째 콜 잡아보겠습니다. 아, 동대문 <laughs> 24,000원. 아씨, 망포동 센트럴 중산동 얼마 71,000원이네? 잠원동, 율전동 3만원.
아, 잡아야겠네. 그 야탑에서 한 30분 넘게 죽었는데요. 콜이 그 단가가 너무 안 받쳐주는 거예요. 아까 망포 4만원 나온 거 있었고, 뭐 인천 중산동인가? 거기는 7만 1,000원에 순삭당하고, 더 버티다가 그냥 맛 갈 것 같아서 안양 32,000원 잡았어요. 안양 가서 다시 또 콜 잡아 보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으짜. 안녕하세요. 송도 4만원. 네, 수박입니다. 지금 여기 비산동에 도착했고요. 콜이 뭐 그닥 없네요, 여기도. 아, 이거 무슨 뭐 연말 분위기가 너무 안 나네요. 진짜 너무 안 난다, 너무. 아, 지금 송도 갈 순 없잖아. 우와. 아, 인덕원역 없어졌어. 와, 씨. 가평, 서동, 사우동, 남양. 교대. 어우, 지금 인덕원역에 있다가요, 교대역 1번 출구 가는 거 3만원에 잡았거든요. 어차피 제가 오늘 차가 고척동에 있으니까요, 교대역 갔다가 구로 쪽으로 가볼게요. 차 가지러. 거기 이제 교대역 가면은 단가도 좋고 그럴 것 같으니까 교대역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아, 경유 있으세요?
평촌이거든요. 한 10분 거리.
네, 네네네.
저희가 돈 개별 더 드릴게요.
네.
네, 조심하세요.
네, 조심하세요. 어, 맞네. 콜 맞네요. 역시. 지금 여기 교대역에 도착했고요. 아, 구로에 차가 있으니까 구로로 갈 건데, 아, 아산 호계 4만원. 구로를 줘. 호계동. 호계동을 갔다가 가면은 힘들 것 같은데. 범박동, 범박동 46,000포인트. 퍼스트, 와, 68,000원.
성현동 미션. 와. 아, 아까 신정동 갔어. 옥련동 미쳤네. 어? 개봉동 한마을. 아, 잡았다. 아, 잡았다. 씨. 한참 죽었어요. 1시간 넘게. 한 번만 더 타고 차 있는 데로 가려고 근처 콜 잡으려고 하다가 한참 죽었어요. 이거 잡았는데 차 있는 데랑 바로 옆이에요. 여기 서초동에서 그 업단가들이 엄청 많이 나오긴 나왔거든요. 용인 가는 거 8만원까지 올라갔었나? 옥련동 가는 것도 거의 한 8만원까지 올라갔었던 것 같고, 몇 번 러쉬들이 좀 나오긴 했는데 저는 이제 집에 가야 되니까 못 잡고 일단 개봉동 잡고 저는 갈게요.
됐어?
아, 그래?
아까 전에 너 카톡 보냈잖아.
어.
그 인계동 나가는 콜 있잖아.
어.
창문을 열더니 침을 뱉더라고.
어.
속이 안 좋은가?
어.
그래서 창문을 딱 닫아. 창문을 딱 닫더니 기대더라고.
어.
신호 바뀌어서 이제 딱 출발하는데 갑자기 이러는 거야.
어.
그 토할 것 같은 그 신호가 오면 창문을 빨리 빵 열고 고개를 내밀어서 밖에다가 토를 하던지 아니면 뭐 나한테 아 죄송한데 뭐 세워주세요 이렇게 하던가 했는데 하더니 창문도 안 열어.
어. 세워주세요. 어.
뭐 하더니
냄새 엄청 났겠다.
야, 너 어떻게 알았냐? 나 이제 뒤진 줄 알았어. 옆에 세워드릴까 하니까 대답이 없어.
음.
하더니 아무 말도 안 해. 손 위에다가도 하고 바닥에다 하고 앞에
음. 시트에다도 의자 시트 다 묻고 다 묻었겠. 그럼 차가 뭐였어?
펠리세를 현대 거 큰 거.
와, 미쳤다. 그거 맡겨야겠네, 세차.
그래서 내가
실내 세차.
우액 하는데 막 손이 진짜 그냥 토사물 투성이야.
음. 아.
근데 더 짜증나는 건 뭔지 아냐?
어. 뭐?
돈을 받아.
아, 현금이야? <laughs> 그 손에 막 묻었을 거 아니야, 그거.
진짜 장난 아니야?
<laughs>
진짜 개터. 근데 물티슈가
아니, 붙여달라 그러지. <laughs>
아 뭐 오늘 뛰었지. 아 저 계좌이체 되시니까 네. 아 아니요.
Come on.
돈 묻은 돈을 내가 넣을 수는 없잖아.
어.
그래서 내가 있으시면 제가 꺼내드릴게요. 아, 예, 여기 뒤에 뭐 잠바 좀 빼주시겠어요? 뒤져보시면은 지갑 있을 거라고. 아, 눈앞에다 지갑을 펼쳐서 2만 원짜리 딱 두 개 꺼냈는데, 아, 저 보십시오. 여기 2만 원 꺼냈습니다. 그러니까 네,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? 넣어줬는데 술 취해가 또 길거리에 떨어뜨리면 아, 대리기사가 또 훔쳐갔다 소리 할까봐 지퍼까지 딱 잠가줬어.
아, 빡셌네.
그리고.